안녕하세요, 퐁세입니다. 딱 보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바인더 정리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바인더가 엄청 많은데 차밍박스 바인더는 처음 구매해보거든요. 사이즈를 보니까 제가 쓰고 있는 유댕닷컴 람찌네 소품샵 바인더보다 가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서 거기에 안 들어갔던 스티커들을 넣어주려고 샀어요. 저는 우선 B 사이즈 속지 한 세트랑 C 속지 두 세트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걸 딱 받고 놀랐던 게 속지가 진짜 두꺼워요. 속지는 원래 좀 흐물거리잖아요. 이거는 유댕닷컴 속지인데 지금 딱 봐도 10장 넘거든요. 이렇게 흐물거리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흐물거리는 느낌 없이 완전 딱딱해요. 판처럼? 튼튼해서 좋지만 무게가 조금 있고 가격이 비싸요. 그리고 이거는 쿠폰 모으는 건데 이렇게 바인더에 쿠폰이 하나 붙어 있어요. 21년 12월까지 12개를 다 모아야 된대요. 차밍박스는 바인더가 비싼데 12개를 모을 수 있을까 싶지만 우선 받았으니까 하나 붙여볼게요. 이렇게 하나 모았어요. 12개를 아마 못 사겠죠? <laughs> 바인더를 뜯어볼게요. 제가 이 바인더를 주문하기 전에 오염이다. 오염이 있네요? 안 닦이네? 어쩔 수 없지. 제가 이 바인더를 사기 전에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가격이 좀 나가니까 이걸 사볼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여기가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안 휜다고 해요. 제가 지금 사용 중인 람찌네 바인더만 해도 많이 넣으면 이렇게 모양이 조금 휘어요. 이렇게 밴드를 하면 어쩔 수 없는 거겠지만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 그러면 우선 속지를 뜯어볼게요. 10장이 맞는지 우선 세어볼까요? 비싼 거니까. 개수는 다 맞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구멍을 뚫어야 해요. 이렇게 꼬지를 하나 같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사기 전에 영상을 보다가 느낀 게 이거 뚫기 귀찮겠구나 싶었는데 저도 한번 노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센데요? 쉽지 않겠는걸?
이렇게 B 사이즈 10장 뚫었고 이제 20장 남았어요. 또 열심히 뚫어볼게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얘는 뚫기 힘들었는데 C는 잘 뚫려요. 좋습니다. 마지막 10장. 이렇게 구멍을 다 뚫었어요. 모아놓으니까 뿌듯하네요. 그러면 바인더는 잠시 치워두고 오늘 정리해야 할 스티커들을 가져올게요. 이렇게 지금 정리 못한 스티커들이 이만큼이나 쌓였어요. 이 스티커들은 지금 바인더에 속지가 좀 안 맞아서 딱 맞지 않아서 정리를 안 한 스티커들이고, 최근에 바인더 정리를 다시 하면서 작가님별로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작가님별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가 포쿠포쿠 작가님 스티커들인데 끝에 보면 좀 자른 흔적이 있어요. 이걸 원래 람찌네 소품샵 바인더 M2 사이즈의 끝부분을 잘라서 넣었었는데 이 정도 잘라서 넣었었는데 자르기 귀찮아서 이제 여기에 넣어주려고요. 람찌네보다 차밍박스가 가로 사이즈가 0.5인가 더 커요. 그러면 얘네 먼저 정리해볼게요. 포쿠포쿠 작가님 스티커는 이렇게 배경색이 같은 게 두 개씩 있어서 왠지 모르게 같이 넣어주고 싶어요. 여기부터는 이번 달 신상이었어요.
같은 거는 같이 넣어줄게요. 이 덤 스티커들은 다른 바인더에 넣어야 할 것 같고 이 아이들은 여기 넣기엔 너무 작아서 이렇게 가로로 3개 넣는 A 사이즈 속지가 있더라고요. 다음에 그걸 구입해서 넣어줘야겠어요. 얘네는 그때까지 보류. 그리고 람찌네 바인더랑 조금 비교를 해드리자면 지금 이게 람찌네 바인더인데 이걸 제가 가로를 잘랐어요. 여기에 딱 맞게 이렇게 조금 잘랐을 때가 여유있게 들어가요. 그리고 자르지 않은 이번 신상은 어? 왜 들어가지? 아, 알았어요. 람찌네는 딱 맞네? 람찌네에 넣을걸. 착각했어요. 람찌네가 아니라 유댕닷컴이었어요. 유댕닷컴 세로 투포켓인데 제가 여기에 들어가게 맞춰서 잘라놓은 거였어요. 전 여기에 이게 세로가 길어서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람찌네에 딱 맞네요. 람찌네에 넣을걸. 유댕닷컴에는 약간의 차이로 안 들어가요. 이렇게 안 들어갑니다. 착각을 하다니. 다 넣어줬는데 어떡할까요? 우선은 다 꼈으니까 냅두고 마지막에 부족하면 옮길게요. 바본가 봐. 몇 개 안 남았는데. 우선 이 C 사이즈 속지에 들어갈 만한 스티커들을 찾아볼게요. 폭폭이는 세로가 많이 길어요. 그래서 여기에 넣으면 세로가 많이 튀어나와서 유댕닷컴 속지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얘부터 정리를 할까 봐요. 가로가 완전 딱 맞아요. 힘들게 들어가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완전 딱 맞는 사이즈? 아니네, 힘들게 들어가네 여기는. <laughs> 조금만 자를까요? 제가 주로 쓰고 있는 바인더가 유댕닷컴, 람찌네 이렇게인데 람찌네는 세로가 짧아요. 그리고 오늘 새로 산 차밍박스 바인더도 세로가 짧아서 세로가 긴 스티커들은 유댕닷컴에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들어가긴 하는데 조금 뻑뻑한 것 같아서 그러면 꺼내고 넣고 할 때 불편하더라고요. 조금만 옆에 잘라줄게요. 많이들 쓰시는 다이소 재단기를 샀었는데 그게 3,000원이었나 5,000원이었나? 가격이 싸잖아요. 대신에 많이 쓰니까 칼날이 잘 안 들더라고요. 옆에가 자르고 나면 깨끗이 안 잘리고 일어나서 그게 보기 싫어서 그냥 버렸습니다. 이렇게 폭폭이 작가님 거는 먼저 정리를 해줬고 오늘의 메인인 차밍박스에 맞는 애들을 다시 골라볼게요. 우선 이렇게 골라봤는데 양이 얼마 없는 요거 먼저 할게요. 요거 한 장 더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어리틀페퍼 작가님 스티커예요. 이 스티커들이 가로가 커서 제가 갖고 있는 바인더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여기에도 들어가는데 길이가 짧으니까 여기다 넣는 게 나을까요? 왠지 더 편할 것 같아요. 아닌가? 어디다 넣지? 우선 여기다 넣을까 봐요. 결정장애. 이거는 뒷돼지 제가 딱 사이즈 맞게 잘라놨어요. 뒤에 같이 넣어주려고. 제가 사실 저번에 바인더 정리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도저히 편집으로 살릴 자신이 없어서 영상을 버렸어요. 한 3, 4시간 분량으로 찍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볼 수가 없더라고요. 오늘 영상도 버리게 될지도 몰라요. 이렇게 정리해줬고 이거 핑루 작가님 거 C속지에다가 위로 넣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조금 튀어나오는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좋아. 소다가 또 있네. 얘네가 같은 도안이라 같은 데에 넣어줬어요. 이렇게 핑루 작가님 것도 다 넣었고 다음은 키치상점 작가님 가로 넓은 아이들 모아놨는데 얘네 넣어줄게요. 같이 넣고 싶은데 너무 길이가 길어요. 이건 따로 보관을 해야겠어요. 얘가 비슷하다. 위로 넣는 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진작 살 거야. 이거 위로 넣으니까 좀 튀어나와도 상관이 없어서 좋아요. 이게 여기로 넣는 거였으면 안 들어가서 옆에 잘라줘야 되는데 좋습니다. 얘는 많이 쓴 거니까 뒤에 넣고 이건 여기 거. 이렇게 키치 상점도 끝! 다음은 카키즈 작가님 건데 얘는 세로 가로 섞어서 써야 할 것 같아요. 우선 이거는 세로. 이것도 제가 옛날 바인더에 넣느라고 옆에를 조금 자른 거예요. 완전 빠듯하게. 오, 뒷대지도 들어가요. 조금 끼긴 하지. 안 들어가는 건가? <laughs> 조금만 자를게요. 뒷대지도 같이 보관을 하고 싶어요. 뒷대지에 있는 리고미가 귀엽기 때문에. 근데 속지가 두껍고 탄탄해서 좋은데 좀 들어가는 게 뻑뻑해요. 많이 튀어나온다. 어쩔 수 없지. 이 뒷대지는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이 부분만 살짝 오려서 뒤에다 넣어줄래요. 이렇게 오려서 뒤에 넣어주고 얘는 안 들어가고 얘도 또 얘네는 가로 넓은 아이들. 이거 똑같은 거라 여기 지금 다른 스티커도 합치긴 했는데 원래는 이 스티커거든요. 앞에 넣어줄게요. 먼저 써야 하니까. 얘네는 가로에 넣을지 세로에 넣을지 우선 보류를 하고 조금 잘라서 여기 넣을까요? 조금만 자르면 들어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차피 여기 안 들어가네? 망했다. 비속지를 더 많이 샀어야 됐나봐요. 망했다, 오늘도. 열심히 또 썰어봅시다. 제가 이 스티커 옆에 자르는 게 귀찮기도 하고 스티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쓰고 싶어서 가로 넓은 걸 찾은 건데 그래도 이게 안 들어가네요. 뒷대지는 우선 빼둘게요. 이건 뒷대지가 너무 귀여워버리네. 이거는 또 같이 넣어놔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얘도 같이 넣어줄게요.
사실 근데 이렇게 뒷대지 다 같이 놔둬도 잘 안 써요. 저거 오리기도 귀찮고 풀테이프 칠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버리긴 아까우니까 항상 다 가지고 있고. 작가님들마다 스티커 사이즈가 너무 다 달라서 바인더를 하나로 통일하고 싶은데 그게 어려워요. 작가님들이 스티커 사이즈 통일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 자르는 게 스티커를 훼손하는 것 같아서 뭔가 속상하거든요. 근데 또 정리는 해야겠고. 아이고. 차밍박스 속지가 튼튼해서 좋은데 잘 안 들어가요. 이건 너무 귀엽네. 이상하다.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이게 좀 쓰다 보면 말랑말랑해지겠죠? 이거는 어떻게 자르지? 밑에랑 위에를 좀 자르면 될까요? 아, 힘들다. 제가 카키즈 작가님 스티커가 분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우선 이것만 정리를 할게요. 이 C속지를 써야 하는데 꼬블린 작가님 스티커들 모아둔 건데 얘네는 좀 작은 애들, 덤 스티커. 일부러 이 뒤에 애들을 길이를 잘라왔어요. 여기 C속지에 넣으려고 잘랐어요. 역시 위로 넣으니까 편해요. 꼬블린 작가님은 뒷대지에 다 그림이 있어서 버리기 아깝더라고요. 비 오는 날은 같이, 먹는 거 같이, 얘도 같이, 얘도 같이. 스티커는 길이를 안 잘랐고 뒷대지만 길이를 자른 건데 C 사이즈에 딱 맞게 잘 들어가요.
얘는 얘를 통으로 쓰고 싶어서 아까 앞에 여기 자리 남은 데 하나 넣어줄까 봐요. 어? 안 들어가려나? 속지가 찢어지기도 하나요? 찢어지면 어떡하지? 안 될 것 같아요. 따로 보관할게요. 비싸고 소중한 속지이기 때문에. 그러면 요 뒷대지 없는 리무버블 스티커들도 정리를 할게요. 나름 같은 컨셉끼리. 이렇게 꼬블린도 정리를 다 했고 얘네는 우선 빼두고 다음은 모민지 작가님 거. 이거 예쁜 거. 스티커 위로 놓는 게 이렇게 편한 건지 몰랐어요. 이렇게 모민지 작가님 것도 다 되었고 방영순 작가님 스티커도 있는데 제가 같은 작가님 거를 모으고 싶기 때문에 여기 들어있는 아이들도 옮겨주고 싶어요. 근데 얘가 가로가 많이 큰데 괜찮을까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오, 그러면 얘가 튀어나와도 상관이 없으니까 여기 넣고 위에다가 작은 애를 넣어주면 괜찮은 것 같죠? 이렇게 넣을까 봐요. 좋았어. 됐다. 응? 설마 들어가도 되나? 오, 완전 딱 맞아요. 이렇게 넣으니까 괜찮은 것 같죠? 원래 약간 이렇게 생긴 속지 마냥. 응? 얘는 안 들어가네?
문제는 작은 스티커가 부족해요. 큰 스티커만 많아서 이 위를 비워두기 좀 그러니까 도무송을 넣을까 봐요. 여기에 당영순 작가님 도무송들 넣어놨는데 여기에 같이 모아줄게요. 또 살 거니까 그냥 여기에 넣어줄게요. 오, 좋아. 이거 약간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넘치는 대신 여긴 작은 거 넣어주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어요. 당영순 작가님 것도 끝났고, 그리고 요거 아림달림 작가님 스티커들이 사이즈가 조금 애매해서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나씩 넣으면 너무 자리가 많이 남으니까 이렇게 넣을까 봐요. 무시 작가님 거 하나 여기 넣어줄게요. 이렇게 속지 30장을 다 채웠고 바인더에 넣어볼게요. 오이? 이렇게 30장 넣었는데 30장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더 넣으면 너무 빵빵해질 것 같고, 그럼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 스티커 하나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특전으로 받은 거. 포쿠포쿠 작가님, 리틀페퍼, 핑루, 키치상점, 카키즈, 꼬블린, 무민지, 장영순, 아림달림, 이거는 루시, 이거는 프롬예 작가님 알스예요. 이렇게 30장을 꽉 채웠습니다. 안 휘고 이렇게 세워둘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